잠시 지상에 나타났을 때 하늘에서 불이 내리고 그들은 영원히 영원한 불못으로 들어가게 된다. 그때 백보좌 심판이 있을 때에 죽은 자가 몸의 부활을 입고 악인으로 판명되는 심판을 받은 자도 동일하게 영원한 불못 지옥으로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전천년설의 두 가지 전천년설의 차이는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일어나는 일의 차이가 있지, 예수님이 재림하신 후에 몸의 부활을 입고 천년왕국이 있고 그 천년왕국 동안에 마귀들이 무저갱 속에 들어가고 천년왕국이 끝나면 마귀들이 잠시 나왔지만 그들이 불에 타서